Welcome to 펫클럽하우스. Hi listener들, 소리 질러! 우! 먼저 지난 시간 복습해 보겠습니다. 지난 시간은 pet loss 증후군에 대해 설명해 드렸죠. 가족이나 다름없던 반려동물의 죽음을 직면한 뒤 극심한 상실감, 슬픔, 우울 등의 고통을 겪게 되는 것을 pet loss 증후군이라 부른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충격의 강도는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보통 수주에서 수개월, 길게는 1년 이상 지속되기도 합니다. 만약 증세가 1년 이상 지속된다면 치료를 받아보시는 걸 권장합니다. 외상 후 스트레스와 같은 장애로 이어질 수 있거든요. 그리고 pet loss 증후군을 잘 극복하려면 당사자 스스로가 애도의 시간을 충분히 갖는 것도 필요하지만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주변인들의 깊은 공감과 위로라고 합니다. 누군가에겐 말 한마디 통하지 않는 동물일지라도 다른 누군가에겐 소중한 가족일 수 있다는 사실 잊지 말아야겠죠? 자, 오늘은 어떤 사연이 있는지 함께 만나보시죠. 안녕하세요. 8살 아들을 키우는 아기 엄마입니다. 우리 아들은 게임이나 장난감보다 곤충이나 벌레에 관심이 많습니다. 엄마, 지렁이 좀 보세요. 멋있죠? 지렁이, 개미, 나비, 심지어 송충이까지. 꺄! 저는 보기만 해도 질색팔색하는 것들을 아들은 싫어하는 기색 없이 너무너무 좋아합니다. 문제는 곤충과 벌레를 발견할 때마다 관찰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꼭 집으로 데려온다는 거죠. 갈수록 데려오는 횟수가 늘어나니 저도 고민이 됩니다. 밖에서 데려오는 곤충이나 벌레가 위험할 것 같기도 하고 야생생물을 집으로 데려오니 금방 죽어버리는 참사가 일어나거든요. 그러다 보니 요즘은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니, 차라리 그냥 반려곤충을 집에서 키우는 건 어떨까? 8살 우리 아들이 키울 수 있는 곤충이 있다면 추천해주세요. 댄디동님의 추천에 따라 저도 한번 도전해볼게요. 우리 친구 정말 대단하네요. 이 댄디독이 무거운 사명감으로 곤충을 추천해드리겠습니다. 8살 아들이 충분히 돌볼 수 있는 곤충, 손이 많이 가지 않고 비용 면에서도 부담이 덜 되는 곤충, 성장 과정을 흥미있게 관찰할 수 있는 곤충, 게다가 돌보는 보람까지 느낄 수 있는 장수풍뎅이를 추천해드립니다. 장수풍뎅이는 풍뎅이 종류 중에서도 가장 몸집이 크고 힘이 센 곤충이죠. 장수풍뎅이를 키울 때 가장 큰 장점은요, 알, 애벌레, 번데기, 어른 장수풍뎅이에 이르는 모든 탈바꿈 과정을 생생하게 관찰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장수풍뎅이의 성장 과정을 정리해보면요, 일단 알부터 시작합니다. 장수풍뎅이의 알은 쌀알 정도의 크기와 모양으로 생겼는데요. 대략 2주가 지나면 부화하기 시작해 애벌레가 되죠.
장수풍뎅이 애벌레는 1령부터 3령까지 총 3개의 기간으로 나뉩니다. 여기서 령이란 나이를 뜻하는데요. 저희가 흔히 연령이라고 표현할 때 쓰는 그 한자어가 바로 이 령자입니다. 자, 다시 애벌레 설명으로 돌아가 볼까요? 알에서 막 부화한 애벌레는 1령 애벌레 기간을 보냅니다. 대략 15일 정도인데요. 이때 궁금하다고 흙을 파서 만지면 죽을 수도 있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 그 후 대략 19일 정도를 2령 애벌레 기간이라고 해요. 이때는 서서히 머리 모양이 단단해지고 색도 진해집니다. 애벌레의 크기도 몰라보게 자라고 꼬물꼬물 잘 움직이죠. 다음은 애벌레의 마지막 단계 3령 애벌레 기간을 보냅니다. 대략 120일 정도라고 하는데 이때는 몸 색깔이 노란색으로 변하고 몸에 털도 많이 납니다. 이때 뿔이 달린 수컷이 될지 암컷이 될지 알 수 있기도 해요. 이렇게 3령까지 잘 마친 애벌레는 땅속에서 10일 동안 몸을 단단하게 만든 후에 멋진 장수풍뎅이로 대변신하여 땅 위로 올라오게 되죠. 작은 곤충 하나가 탄생하기까지 이토록 긴 과정이 걸린다고 하니 생명의 소중함이 더욱 무겁게 느껴집니다. 마지막으로 장수풍뎅이 사육에 필요한 팁을 알려드릴게요. 사육장은 넉넉한 크기를 가진 투명 재질의 통으로 준비해주세요. 뒤집히거나 몸이 끼어서 움직이지 못하면 몇 시간 내로 죽기 때문이죠. 장수풍뎅이가 여유롭게 활동할 수 있을 만큼 충분한 공간을 확보해 주셔야 합니다. 자, 지금까지 장수풍뎅이에 대한 소개 그리고 간단한 사육 팁을 알려드렸습니다. 작은 곤충이지만 오랜 기간 힘든 과정을 거치며 탄생한 소중한 생명체인 만큼 정성과 사랑으로 꼼꼼하게 챙겨주셔야 한다는 거 잊지 마시길 바라며 이텐디독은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슬기로운 펫 생활을 위해 세상의 지혜를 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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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해드리는 펫클럽하우스. 다음 이 시간에 다시 인사드릴게요. 여러분 안녕 안녕.